자, 2020년 12월 오늘 20일 개포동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. 성씨가 어떻게 되시죠?
김용기입니다.
예, 예. 김 사장님 오늘 이렇게 머리를 이제 시연하겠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3개월, 4개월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간제하기 위해서 시작합니다.
네.
음악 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음악 소리 들어가도 괜찮지 못해.
여기가 지금 사장님은 여기가 제일 없어. 요 가운데 있죠?
네.
모르긴 해도 가운데가 제일 먼저 빠졌을 거야, 여기가. 사람들이 이제 머리가 하루아침에 한 번에 싹 다 빠지는 게 아니고요.
서서히 빠지지.
예, 시간을 두고 빠지는 것처럼 반대로 또 역순으로 나옵니다. 이것도. 빠진 지 얼마 안 된 데는 금방 채워지고요. 이제 빠진 지 오래된 데는 시간을 좀 두고 이렇게 나옵니다. 왜냐하면 여기 각질이 다 벗어져서 구멍이 열려서 나와야 되거든요. 사장님 당뇨는 없으시죠?
약 먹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예. 그러시면 좀 빠릅니다.
내가 운동을 한 십몇 년에 한 20년 가까이 해서 <laughs> 아픈데 약 먹는 거 하나도 없어요.
예, 예. 예, 예.
엄청 건강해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49년생이요.
아, 야, 대단하십니다.
72.
그 머리만 좀 채우시면 이제 저 50대요, 50대.
에이.
<laughs> 이제 운동하시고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 하신 게 굉장히,
요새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어요, 운동을.
예.
그래서 오늘도 걷는 거 지금 한 만보 걷고 왔어.
아, 예, 예. 해야죠.
전에 영상 한번 찍어놓은 게 아마 있을 거예요.
네, 그 전에 한번 여기서 제가 한번 했어요.
예, 예, 한번 했기 때문에. 예. 그러니까 그때는 뭐 아마 거의 반짝반짝 했다고 봐야죠. <laughs> 제가 볼 때는.
아니, 근데 내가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.
예, 예.
근데 그때보다 많이 낫어요.
예. 아, 틀림없이 이제 열심히 쓰신 분은 나아요. 근데 확신은 못 갖는 거죠, 지금. 지금까지 그런 사실이 없기 때문에. 다른 분 해보시는데.
고개를 더 숙여야 되는데. 올라가고 고개를 더
이거 위에서 보면은 여기가 다 있어요. 근데 좀 가늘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요 자리가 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나긴 났는데 너무 가느니까. 근데 이제 기계에 같이 굵어지고 영양을 먹어서 길어지면 한 3, 4개월, 내년 한 5월달쯤 되면은 아, 정말 좋아했다는 걸 아시게 되죠.
근데 지금 그게 다 안 잡혀요. 그게 잘못 측정을 했어. 그쪽이 안 잡혀. 고개를 푹 숙여야 돼.
예, 조금만 더 예, 됐습니다. 예.
아까는 그렇게 안 하고 하셨는데.
왔어요?
예.
잠깐, 잠깐, 잠깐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, 잠깐만요.
다 됐습니다. 다 됐어요.
이거 돈을 줘야지.
됐습니다. 잠깐만요. 조금만 숙여보세요. 예.